옛날한의원. 강박증, 불안 때문에 일상이 흔들리고 있다면 강박증은 흔히 꼼꼼한 성격이나 완벽주의와 혼동되곤 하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깊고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스스로 원치 않는 생각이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고 그 불안을 잠시라도 줄이기 위해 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 강박증의 핵심인데요. 환자분들은 자신도 그 행동이 과하다는 걸 알고 있지만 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져 도저히 견딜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러울 수 있어요. 옛날한의원에 내원한 한 분은 집을 나서기 전 가스레인지 손잡이를 10번 넘게 확인하지 않으면 마음이 진정되지 않아 출근길마다 지각을 걱정해야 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손이 더럽혀졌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어 하루에도 수십 번씩 손을 씻었고 결국 손등이 갈라져 일상생활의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버릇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러한 반복 행동 뒤에는 견딜 수 없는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강박증의 문제는 생각을 멈추려고 할수록 더 강해지고 행동을 줄이려고 할수록 더 불안해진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나아지는 병이 아닙니다. 적절한 치료 없이 방치하면 증상은 점점 확장되고 생활 전체를 뒤흔들 수 있죠. 학업, 직장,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주며 우울증이나 다른 불안장애, 섭식장애, 뚜렛장애 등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알코올 및 약물을 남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강박증으로 인한 불안 때문에 일상이 흔들리고 있다면 이는 이미 혼자 견디기 어려운 수준에 도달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강박증은 단순한 습관이나 성격이 아니라 불안과 두려움을 줄이기 위해 반복적 행동과 생각이 굳어진 심리적, 생리적 상태이기 때문에 제대로 접근하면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강박증을 단순한 정신적 문제로 보지 않고 심신의 균형이 깨진 결과로 이해합니다. 마음을 안정시키는 기운이 부족해지고 스트레스와 감정 억압으로 인해 기혈 흐름이 막히면 생각이 고정되고 행동이 굳는 양상이 나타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심비허약 또는 간울에서 기인한 것으로 보고 마음의 균형과 기혈 흐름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치료를 통해 개선을 도모합니다.
옛날한의원에서는 바로 이 점을 치료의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체질을 꼼꼼히 살펴 긴장된 신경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과한 불안을 완화하는 약물 치료를 주도적으로 합니다. 실제로 귀비탕, 해울강박단, 소간해울탕, 보혈안신탕 등은 불안감을 안정시키고 사고의 과도한 반복을 완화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상담 치료를 병행해 심리적인 문제까지 함께 다룹니다. 옛날한의원은 40년 넘게 강남 압구정에서 한방정신과 치료를 이어온 곳입니다. 강박증뿐 아니라 공황장애, 화병, 우울증, 조울증, 불면증, ADHD, 조현병, 뇌전증 등 다양한 신경정신질환을 전문적으로 진료해온 경험이 있어 환자분 개개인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하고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고 있죠. 강박증은 결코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제대로 치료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질환이랍니다. 만약 요즘 반복되는 생각이나 행동 때문에 지치고 힘들다면 혼자서 버티지 마시길 바랍니다. 강박증은 조기에 다스릴수록 회복이 빠르고 삶의 질도 훨씬 개선된답니다. 불안 때문에 일상이 흔들리고 있다면 옛날한의원에서 상담부터 천천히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